답은 이 번.
일 번에 일 번. 아니, 이 번이랑 연관되는 것 같은데.
처음으로 합법한 덴마크의 사례를 보면 성범죄가 소폭 증가가 아니라 감소하였다라고 봤습니다.
일 번 스푼 체위입니다.
아, 정답입니다. 네, 스푼 체위 해봤어요?
제일 좋아하는 체위입니다.
이야!
감명 깊게 봤었던 것 같아요. 드래그퀸 무대라는 거에 대해서도 그렇고.
남성이 이제 피스톤 운동을 하면서 여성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서 고개를 돌아보면 그때 남성은 피스톤 운동을 멈추는 거고.
그래서 이 자극이 몸에 익히해지는 거예요. 습관이 돼서. 일 번이죠. 일 번이에요, 이 번. 진짜 우리 몸은 배란하고 나서 월경시작이 딱 이 주예요.
시험 쳐보셨는데 어떠세요?
어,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
기본적으로 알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 되게 많더라고요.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, 더.
공부하시고 오셨어요?
책을 딱 한 번 훑었는데 답도 없어요, 이거. 아, 이게 거의 그냥 국가검정고시급?
낙제, 낙제.
낙제일 것 같아요?
백 점 중에 한 육십 점은 맞아, 맞지 않을까.
저 한 구십 점? 일 조는 딸 것 같은데.